헉, 직접 찍었나 봐요, 이거. 올라 도밍게로스. <laughs> 올라 도밍고 채널의 엘레나입니다. 혹시 저번 주 윤식당 방송 보셨나요? 지역신문에 윤식당 이야기가 나간 뒤로 손님들이 그 기사 보고 엄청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어, 오늘은 인터넷으로 윤식당 이야기가 실린 기사를 직접 찾아보고 해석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과연 좋은 말만 적혀 있는지 아니면 욕을 써놨는지 한번 볼게요. Un reality coreano en Garachico, 가라치코의 어, 한국 리얼리티 쇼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하나 있어서 아마 이걸 보고 찾아오지 않았나 싶은데 그거 한번 볼게요. 우선 처음에는 가라치코에서 한국인들이 이런 거를 찍었다 이런 소개를 먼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티비엔에 이런 채널이 있다, 리얼리티 쇼고 열두 개 정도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십이월, 십일월 중순에 찍었나 봐요. 가라치코에서. 음, Fuentes del equipo, 뭐 이 팀의 촬영팀의 출처에 의하면 El Día에 뭐 따로 연락을 했나 봐요. 아, ha relatado a El Día que este programa tiene una influencia enorme. 엄청난 영향을 끼쳤대요, 이 프로그램이. En el país asiático, 어, 한, 뭐 한국을 말하는 것 같은데 아시아 국가에 lo que a su juicio generará un gran beneficio para el turismo en el municipio. 그래서 이런 뭐 아시아 지역에, 아시아 국가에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뭐 자기 생각에는 이 도시의 여행, 여행 이 투어, tourism을 위한 엄청난 좋은 이익을 가져다 줄 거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이 섬 전체를 그냥 막 엄청 공부를 많이 했대요. 연구를. 뭐 그 지역의 이익에도 이익을 많이 창출했고, El alcalde José Heriberto González, 이 시장이 호세 곤잘레스 시장님이 직항 개설에도 심지어 이 프로그램이 엄청난 역할을 할 거라고 <laughs> 라고 말을 한, 했네요. 뭐 직항 개설이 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이건 뭐 그래서 어, 도움이 많이 됐다. 그리고 이번에는 가라치코 페이스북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윤식당 막 시작했을 때 올라온 영상이 있는데 그 댓글에 스페인 사람들이 뭐라고 적어놨는지 한번 볼게요. 하하하, Los coreanos invadiendo Garachico. 키키키키, 한국인들이 가라치코 점령한다. 아무래도 아까 그 기사에서도 봤듯이 막 여러 군데 다 카메라 설치해놓고 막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말을 하나 봐요. 이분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번 주 말고 지난주에 나오셨던 분 같은데, 누리아 이분이 그 윤식당 설치해놓은 그 바꿔놓은 그 원래 자, 그 장소 원래 주인분인 것 같아요. 그 자기 아들인가? 아들이랑 뭐 남편이랑 이렇게 셋이 와서 먹었던 그 누리아 그분 엄청나게 완전 엄청 크게 고맙대요. 막 기쁘대. 어, 자기 본인의 비즈니스를 이제 엄청 좋은 에너지로 이제 인해서 선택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 경험이 엄청난 경험이었, 경험이었어서 너무 기쁘고 또 이제 이분들이랑 되게 추억을 많이 쌓았나 봐요. 뭐 우정이 엄청 크고 그리고 항상 그분들을 이제 환영한다고 다시 오라는 얘기네요. 뭐 하트도 붙이고 사랑이 넘치네요. 잘 찍었나 봐요, 되게. <laughs> 어, 이분이, 페드로 이분이 테네리페 섬에 vacaciones, 그 휴가로, 휴가차 있었나 봐요. 지나가면서 뭐 카메라랑 모든 막 길에 카메라 사람들 뭐 다 봤다고 맨날. 근데 처음에는 이게 이제 촬영하는지 모르셨나 봐요. 그래서 뭐, 뭐 관광상품 뭐 촬영하는 줄 알았다고. 이제 자- 본인은 말레이시아나 필리핀에서 이거 이 프로그램 볼 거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거의 다 근데 댓글들이 다 좋은 내용들 뿐이에요. 뭐 이거 봐라, 막 태그하고 윤스키친 이거야, 막 한국 욕하고 막 아 얘네 진짜 막 더럽히고 막 이런 얘기 있, 있을까 봐 좀 걱정했는데 그런 내용은 없네요. 가라치코 리얼리티 쇼 이런 검색어로 찾아서 블로그를 이제 찾았는데 Nuestra Experiencia en Yun's Kitchen Season two, 이분들이 직접 와보셨나 봐요. 우리의 경험, 이 윤스키친 시즌 투의 우리의 경험. 이건 똑같은 얘기하고 있고, 뭐 이 호텔에 있는 <laughs> 조그만 바 레스토랑인가 봐요. 여기를 빌려서 이제 윤스키친으로 바뀐 것 같은데 So se convirtió durante varias semanas en Yun's Kitchen, 윤스키친으로 몇 주 동안 이렇게 바뀌었다, 이 호텔에. 넘길 수 있네. 아, 아 본인 건가? 헉, 직접 찍었나 봐요, 이거. 오, 이런 거는 방송에 안 나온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이서 박서준한테 이 그때 이, 이분 기억나죠? 이분 그 막 와인 따라주고 했던 그 레스토랑 옆에 있던 레스토랑 그 여자분이 커피 만드는 거 알려주는 것 같아요. 우유 따르는 거. 아, 바라키토라는 음료 만드는 법을 박서준한테 직접 알려줬대요. 자, 이제 제가 찾아본 거는 이거 세 개가 단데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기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생각보다 좋은 말들만 적혀있는 게 어, 좀 아쉽기도 하면서 좀 신기하네요. 좀 재밌었으면 좋겠, <laughs> 좋겠었는데 아무튼. 아, 그러면 다음 주에는 이거 말고 이제 윤식당 말고도 다른 컨텐츠도 찾아보고 좀 더 재밌는 게 있으면 네, 더 재밌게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항상 일요일과 같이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Siempre Domingo!